안녕하세요. 저는 마지막 산책 중입니다. 여러분들은 밤에 운동하셨나요? 지금 하고 있답니다. 저는 오늘 국수를, 냉면과 칼국수를 기가 막히게 먹기 때문에 파워 걸어야 됩니다. 별로 안 춥습니다. 들어오세요. 아, 고집 부리지 말고, 고집 부리지 말고, 고집 부리는 거 보십시오. 발바닥 빵꾸 나가지고 한쪽은 붕대하고 신발 신고 다닙니다. 일로와 빨리. 가야 돼. 예, 하나도 안 추운데요 오늘? 아하하이, 또 이러네. 헤헤. 오늘 완전 따스운 날입니다. 재민이요? 재민이 이제 곧 빨리 나와서 상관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발바닥이 빵꾸 나서 그런 거라 발바닥이 잽싸게 또 앓으면 또 오동통해지기 때문에 머리가 옆으로 이렇게 삐죽삐죽해요. 포기했습니다. 뭐 만지는 거 포기했습니다. 그냥 완전 완전 포기했어요. 살 안 빠졌어요. 키로수는 똑같아. 맨날 빠, 뺀다고 하는데 맨날 저녁에 밥 먹어서. 예, 밥이 맛있으니까 먹지. 아, 파마, 파마, 파마가 그럴 수 있겠다. 대학생 같다고요? 곤란한데?
얼굴도 뭐 어두워서 보이지도 않는구만. 뭐 자꾸만 그런데 사람들이 웃긴 사람들이야. 앞머리도 갈라져가지고 손 꺼내기도 귀찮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행복한 밤 되시고요. 즐거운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아니 아니 트위터를 보니까 그 와중에 어? 어디서 어디서 단공을 하는 거야 이러는데 설마 상상마당 이랬는데 상상마당 선생님들도 좋아요를 누른 거지. 너무 웃긴 거지. 그 뭐 비밀을 가져갈 이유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니 뭐 상상마당 선생님도 스포를 할 거면 우리가 벌써 말해버렸지. <laughs> 완전 스포쟁이들이셔. 집에, 집에 가자. 이제 춥다. 가자. 어쭈. 아, 상상마당 확정은 아니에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상상마당에서 할지 어디서 할지는 아직 모릅니다. 근데 상상마당 선생님들이 좋아요를 눌렀다. 그럼 상상마당으로 바꿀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세 군데 하고, 세 군데를 하고, 전국 투어라고 하기 좀 그렇지만, 세 군데 전국 투어는 좀 그렇죠. 근데, 뭐, 그 정도면 뭐 전국 투어지 뭐. 사, 상상마당이 전국 오 도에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상상마당 선생님이 눌렀는데 어떻게 내가 어떻게 그걸 반박하겠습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너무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아, 요거는 정해지지 않은 건데, 정해지지 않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도 있어. 굿즈를 하나 더 추가하자. 머그컵. 머그컵 굿즈를 하나 더 추가하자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물론 저희 밴드들하고는 이야기를 그렇게 하진 않, 않았죠. 하얘지, 하얘졌다고요? 이 머리 보이십니까? 그래서 머그컵을 아마 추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온라인 판매? 온라인 판매도 하면 좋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저 아저씨들, 아저씨 외모 가지고 그렇게 어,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너무 어 다들 서브스턴스 보라고. 저는 아직 안 봤어요. 근데 잽싸게 볼게요. 그럼 저는 이제 가보도록. 새치, 새치? 새치 있을 수도 있지. 어? 자연스러운 노화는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죠. 어우, 추워. 재미 때문에 억지로. 우리 삼월 스케줄은 별로 없어요. 사월, 오월이 많이 생겨서 사, 오, 육, 칠 이 정신없게 아마 진행할 것 같아요. 그리고 칠월에는 어, 단공이 잘 끝나면, 아니 사실 단공, 단공을 떠나서 뭐 하나 여러분들 맨날 저희 보러 온다고 큰 돈 내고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어떤 거를 신청했는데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무료로 공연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근데 수요일이긴 해. 수요일 날 아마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많이 많이 그때 그냥 많이 많이 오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냥 극아타? 보고 싶은데 주머니 사정이 녹록치 않다. 그럴 때 오시면 되지 않을까요? 그 친구를 데려가기에는 친구가 극아타, 극아타를 보러 돈 내긴 싫다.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데려가면 어떨까? 데려오면 어떨까? 아마 되게 큰 공연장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더라고요. 저 설마, 설마 되겠냐 했는데 돼버려가지고 좋네요. 이거 엄청 커가지고 한 사백 명은 저녁, 저녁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녁 때. 한 사백 명 정도 된다라고 들었는데 실내인 것 같아요. 저희가 극아타 공연 노들노들하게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들노들하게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말, 또 말했다가 욕 먹겠다. 아, 이거 여러분 우리끼리 비밀이야. 또, 또, 또 가서 또, 또 쪼르르 가서 또 꼰질러 맨날. 꼰질리지 말고 우리끼리 비밀 하자고. 맨날, 맨날, 맨날 일러 가지고 나 진짜 일로, 얍삽해, 얍삽하게 진짜. 그래야지 내가 또 말해주지. 이렇게 다 소문내면 내가 말할, 말해줄 수가 없어. 아, 얍삽하게 지금 뭐하는 짓이에요, 다들. 아, 진짜 재미탱이 일도 없어. 아, 야, 고양이 밥을 자식이. 이제 저희끼리의 약속 잊지 마시고 진짜 모른 척 해주십시오. 그래야지 내가 조금씩 알려주지. 이게, 이게 결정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또 이렇게 소문나면 또 취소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왜, 왜, 왜 소문냈어? 이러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얍삽하게 우리끼리만 알고 있게 합시다.
단공이 성공적으로 된다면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채팅 치지 말고 속으로, 속마음으로 해요. 뭔 채팅을 쳐가지고 사람들 다 보게 하고 있어. 다 까, 사람들 다 못, 못 본 사람들도 있구만. 어, 나 진짜 눈치 없어. 그럼 여러분들 행복한 밤 되시고요. 저는 그만 집으로 잽싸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밀입니다. 비밀 안 지키시면 바로 바로 응? 바로 시점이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없어요. 바로 비밀 안 지키시면 좀 시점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시겠나요? 여러분들 행복한 밤 되시고. 어. 야, 넘어질 뻔했잖아. 아니, 땅이 미끄러워가지고 죽을 뻔했네요, 진짜. 아니, 니가 고양이를 왜 그래? 집에 있는 고양이 별로 안 좋아하면서. 애기 고양이. 씨, 야, 가만히 있어. 졸, 잘 보여도 모자랄 판. 잘 보여도 모자랄 판에 이렇게 소리 질러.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럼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 고양이 수색하는 명재민과 함께. 저는 안녕. 그, 안녕하세요. 비밀입니다. 말하지 마쇼. 어? 경고, 경고합니다. 더 이상 우리끼리, 우리들의 비밀을 말하지 마시, 마시길 바랄게요. 경고, 경고합니다. 안녕.